여러분들이 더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야 곧 오실 바삭한께서 흡족해 하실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자, 오늘의 먹방은 간단하게 치킨 세 마리 먹어볼 거고요. 지금 제가 너무 배가 고파서 얼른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이거 색깔 봐. 음, 맛있어. 제가 치킨은 항상 몰아요. 음, 이거지.
그분이 오셨다. 오셨어.
드디어 그분이 오셨습니다. 바삭한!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바삭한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바삭한.
치킨 치킨
못 보던 얼굴이로구나. 새로운 신도더냐.
바삭한 이시여, 일일 삼십 닭의 교리를 철석같이 믿고 따르겠사옵니다.
독실한 자이로다. 어디 한번 고개를 들라.
어? 어, 대표님!
누, 누가 대표님이라는 거냐? 사람 잘못 봤다.
에이, 대표님 맞잖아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래도
우리 스페이스 딜리버리의 미남 대표 김특주 대표님이랑 똑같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분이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날 닮았으면 잘생기기는 했겠다.
아니에요. 우리 스페이스 딜리버리의 팔등신 기록지미남 김특주 대표님이랑 정말 똑같다니까요.
그분 한번 만나보고 싶구나.
우리 스페이스 딜리버리의 동안꽃미남 김특출 대표님?
고만 고만.
우리 스페이스 딜리버리의 식스팩 조각미남 김특출 대표님?
헐, 그만하래도 그만하래도.
우리 스페이스 딜리버리의 옴므파탈 섹시미남 김특출 대표님?
아, 그 참 쑥스럽게.
맞네, 김특출.
여봐라, 이놈 당장 끌어내.
아, 아 대표님 맞잖아요. 아, 그럼 인지 까보시던가. 아, 아파요, 아파. 아,
어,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바삭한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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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아저씨 아저씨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씨, 아우, 아프다니까. 내가 내가 할게.
이 새끼, 너 여기 왜 있어? 나가면 뒤졌어. 아우 진짜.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바삭. 치킨 치킨 착한 치킨 촉촉 바삭.
재민아!
음. 바삭해. 바삭해. 음.